안녕하세요. Life shot의 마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제가 추구하는 라이프스타일을 담은 공간이자 또 저의 작은 고민의 여정을 담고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혹시 괜찮다면 잠깐 제 고민 좀 들어주실래요? 그 전에 혹시 급한 친구분들을 위하여 오늘의 공간은 대화가 필요한 분들을 위해 추천드립니다. Good! 혹시 이러신 적 없으신가요? 기존에 잘 하던 것이 있었어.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뭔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걸 내려놓고 새로운 것을 시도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 새로운 게 잘 된다는 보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심지어 처음 해보는 거야. 잘 되던 걸 내려놨다 보니까 경제적인 압박도 밀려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잘 되는 걸 내려놓고 새로운 거를 시도하면서부터 오는 여러 가지 막막함과 불안한 감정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살면서 친구에게 꼭 들어보고 싶은 말은? 내가 비행기 값 줄 테니까 스위스 같이 갈래? <laughs> 왜냐면 얘가 윌리가 스위스로 출장을 가거든요. 진짜 너무 부럽죠? 너무 부러워. 나 데리고 가. 아니면 이런 거 꼭 들어보고 싶은 말. 짐 싸. 가야 되니까. 어디? 베니스. <laughs> 재밌네 이거. 다른 거 하나 할게. 진심으로 축하한다는 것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해? 진짜 내 일처럼 기뻐해서 축하해주는 거.
너무 뻔하지 않습니까?
내 일처럼 기뻐해서 축하해준다는 거 생각보다 어렵다.
생각보다 어렵지만 사실 그 답변 자체는 굉장히 모은 답안 아닙니까?
열받네 얘. 니해라. 서로 좋은 거 맞나? 대화 카드가 중요한 게 아니네. 이 답변에 대해서 그렇게 태클을 거시면 어떻게 대화를 하는 거죠? 같이 대화하시는 분의 약간 태도가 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laughs> 자, 뽑아봐. <laughs> 이제는 말할 수 있다. 그때 정말 고마웠어. 자, 얘기해라. <laughs>
혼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화답을 해주지 않고 그냥 찍고만 있을 때 그걸 내가 나중에 찍고 나서 영상을 볼 때가 있지. 시무룩할 법한데 굴하지 않고 <laughs> 잘 멘트를 하는 걸 보고 애쓰고 있구나 고맙다고 느낀 적이 있지.
아, 이거 좋은 문화잖아? 왜 평소에 하지 않았어 그런 얘기를?
스페셜 데이니까 하는 거지.
프렌즈 카드야 이거. <laughs> 근데 이러니까 되게 재밌다. 밥을 먹으면서 우리가 어느 순간 그냥 이렇게 유튜브만 보고 막 그런 것도 하잖아. 근데 이런 문화를 지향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대화 카드 가지고 얘기를 해볼 수도 있게 되고 이렇게 아이스 브레이킹 시작되잖아. 저번에 갔던 서랍도 사실 타로 카드라는 주제로 대화를 시작하는 거잖아. 나의 이야기를 시작할 때 좀 부드럽고 재밌게 시작할 수 있는 많은 것들, 그런 것들이 나는 녹여있는 거가 좋더라고.
맛있다. 매콤한 짜장이야. 미트볼이 스웨덴 요리였구만.
꿀 막대기는 왜 저렇게 생겼을까?
그러게, 이유가 있겠지. 사실 공간을 볼 때 나는 사람을 먼저 봐. 그 사람이 살고 있는 방식이 궁금해지고 그 사람이 만든 물건이나 공간이 더 궁금해지는 게 되게 많거든. 여기도 사실은 윤소정 대표님이라고 소울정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그분이 트루스 그룹이라는 회사를 운영을 하셔. 원래 이전에는 인문학을 가르치는 강사셨거든. 오랫동안 교육 사업을 하시다가 이게 지속하기가 어려워졌을 때 같이 해주신 친구분들한테 얘기를 한 거지.
모든 것을 멈추려 할 때 가장 어려웠던 것은 함께 꿈꾸던 동료들에게 난 이제 그만하려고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건네는 것이었다. 그동안 너무 수고 많았다고. 여기서 멈추고 싶은 친구들은 퇴직금을 잘 챙겨줄 것이고 만약 그럼에도 더 함께 가보고 싶은 친구들은 이야기해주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말했다. 그리고 팀원들은 하나둘씩 사무실로 들어왔다. 전원이 함께 더 해보고 싶다는 거다. 그날 우리는 다시 일어나야만 하는 이유가 생겼다. 우리는 연약한 서로를 지켜주고 싶어서 팀이 되었다. 그러니 이제는 홀로 빛나는 길이 아니라 우리가 다 같이 오래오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했다. 사랑하는 것들을 지키기 위하여.
그때 생겼던 것들이 여러 가지 사업체가 된 거야. 우리 갔다 왔던 뷰클런지, 스웨덴 피크닉, 뭐 뛰어노는 논술. 재밌는 게 나는 이런 식당을 만들고 싶어 이렇게 해서 시작한 게 아니고 내 소중한 친구들을 지키고 싶어 라는 마음에서 시작된 게 동시에 시작된 게 이 세 가지 사업이고, 하면서도 비즈니스 트립을 많이 가셨더라고. 기획자로서 또 고민을 하시다가 좋은 문화를 발견해서 그 문화를 또 전하고 싶어서 가져온 것도 있잖아. 중요한 걸 지키기 위해서 시작했고 또 중요한 걸 전하고 싶어서 또 시작했고, 그래서 예전부터 이 대표님이 하시는 공간들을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여기 공간도 만약에 내가 밥을 먹을 때 더 대화를 나누고 싶거나 좀 어색한 사람이 있다, 그런 친구들하고 같이 와도 좋은 것 같다. 다시 왔습니다. 성수동. 기억나요? 저번에 바로 이 길에서 좌절하고 있었지. 또 무비랜드잖아. 틀에서 조금 벗어나가지고 좀 다양한 이야기를 하고 싶다 해서 가볍게 무비랜드라고 이름을 지었대.
다 내려놓고 시작하고 싶어. 이름.
요게 까눌레 모양 의자란다? 사실 스토리는 아무도 앉지 않더라고. <laughs> 부끄러워. 왜냐면 안에 모춘이 있어서 부끄러워. <laughs> 들어가자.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모춘님이시네. 반갑습니다. 안녕! 으앙! 맨날 영상에서 봤는데 신기해. 2층, 3층은 영화 예매자 한해서 볼 수 있다고 해서 우리가 영화가 19일에 보거든요. 그때 그 공간에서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사람이 많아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 <laughs> 지금 너무 후회스럽다. 너무 쪽팔린다. 그지? 지금 너무너무 후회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정말 무슨 찌질이처럼 구석에 짱 박혀 있다가 도망쳐 나온 상태인데 다시 도전해야겠지만 지금 스스로 너무 실망하고 있고 편하게 앉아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니 오늘 뭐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고 제가 몰라. 내가 너무 짜증나. 준비를 안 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굉장히 눈물이 나올 것 같고요. 오늘 촬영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못하겠어요. 설렌다고. 다시 재도전이라고. 나 할 수 있다고. <laughs> 오늘은 주말이 아니어가지고 조금 더 여유가 있달까? 그때랑도 느낌이 다르다. 그때보다 훨씬 편안하다.
보시면 저희 Masters of 무비랜드라고 돼 있죠. 여기 방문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다 마스터예요. 먹을 거 좋아하는 스낵 킬러도 있고, 말하는 거 좋아하는 헤비 스포일러도 있고, 그리고 trash collector는 짜잘짜잘한 것들 모아가지고 못 버리고 계속 가지고 있는 중독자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네. 우리 다 해당하는데?
세 가지 페르소나가 저희 마스터인데, 여기 있는 티셔츠들은 다 저희가 핸드 실크로 찍은 것들이에요.
네.
여기서 원하시는 스타일을 픽업하면 저희가 포장도 도와드리고, 그냥 가져오시면 저희가 9,000원만 받고 잉크값만 딱 받고 찍어드리는 것도 있고요.
그럼 저희가 티셔츠 가져오면 찍어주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내가 여기를 왜 왔냐? 대기업을 다니시다가 각자만의 이유로 퇴사를 하신 거잖아. 불안한 마음을 안고 조급한 마음을 안고 아, 내 브랜드 만들어 보겠어 이러면 시작된 게 또 모베러웍스인데 그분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유튜브 올리면서 굉장히 인기를 끌었단 말이야. 근데 이제 갑자기 어느 순간 영화관을 만들겠다고 하는 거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협업이나 콜라보 건이 많이 들어오면서 좋아졌지만 어느 순간 우리가 원래 뭘 하려고 했던 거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신 거야. 아, 우리는 메시지를 파는 사람들이지? 메시지를 전해. 이야기를 나눠. 어? 영화잖아. 이렇게 된 거죠. 일단 그 아이디어는 너무 재밌다 할지라도 그게 만들면서는 현실인 거잖아. 그리고 지금 또 분위기가 어떠냐. 영화 사업이라는 게 넷플릭스 커지고 이러면서 되게 어려워지는 산업이잖아. 현실적인 것과 시간적인 여러 가지 이런 어려움들이 있는 거잖아. 그래도 이걸 계속 이렇게 해냈단 말이지. 그때의 그 심정이 궁금하더라고. 아, 저도 너무 부끄러워요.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나? 저희도 이렇게 원래 하고 있는 일이 있다가 사이드로 여행 유튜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하면서 이게 내가 원하는 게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전향을 하는데, 전향을 하면서도 사실 우리가 뭘 위해 이걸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아, 네네.
잘 되던 걸 내려놓고 새로운 걸 하지만 너무 막막한 거예요.
음,
근데 이 모티비를 보면서 모티비도 사실 잘 되던 광고 받아오는 거를 내려놓고 또 도전을 하는데 뭔가 막막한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지금도 막막해요. <laughs>
근데 항상 유쾌하게 이렇게 팀을 하시잖아요.
연기예요. <laughs> 예민 보스예요. <laughs> 제 경험상으로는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 유쾌해지는 것 같고 <laughs> 돈 없으면은 또 우울해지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심했는데 아 이거 진짜 도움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뭐 안 됨 말고 뭐 약간 그런 마음이었어요.
이게 항상 망한다는 걸 생각하시죠.
네네네. 자세히 하시네요?
아, 그럼요.
네네.
저 모티비도 보면서 책도 읽고 이러거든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근데 저는 초년생 때 되게 크게 망한 적이 있거든요.
네.
정말 버스비 없는 상황으로 망해봤는데 지금 돌아보면 내가 좋다는 것만 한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또 좋아해 주시는 분을 만나서 책을 진하게 이렇게 하면 또 누군가와 연결이 되고 안 될 수도 있고.
네. 연결이 되고.
그게 궁금해. 영화가 이렇게 하셔서 지금 잘 되긴 했잖아요.
네네.
중간에 그런 순간 있잖아. 지금이라도 돌이켜야 하는 게 아닐까?
거의 매일.
아,
2년 동안 매일. 진짜 매일 그만두고 싶었어요. 왜냐면 처음 가는 길이니까 어디로 가야 되지? 2년 동안 업계 선배들이 다 걱정했어요.
네.
너네 안 된다. 근데 되게 느끼한 얘기인데 우리 멤버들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어요.
네.
친구들이 이렇게 자기 과제를 하잖아요.
네.
그만하자. 이게 짜세가 안 나와서 얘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와, 내가 오늘은 얘기한다 하면서, 근데 이제 뭐 이렇게 갖고 오면 그래 <laughs> 하자 하자 이렇게 한번 해봐요. 망하면 어때요?
불안해가지고 이렇게 싸우게 되고 이렇게 돼서 어떻게 유쾌하게 할까?
아, 안 유쾌해요. 안 유쾌해요.
유쾌한 순간들이 포착된 건가요?
애들이 저 싫어해요. <laughs>
단추에 양파가 묻어있어. 나 너무 heavy snack killer였어, snack killer. 여기 볼래? 여기는 이제 대기 공간이거든. 1층에서 팝콘이랑 기념품 굿즈 이런 걸 사고 영화 티켓을 받아서 여기서 대기를 했다가 영화를 보러 올라가는 거야. 이게 지금 하고 있는 영화거든. 가져가자 하나. 이걸 직접 만드시더라고. 좀 더 내 마음에 솔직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 말해야 봐봐. 원래 다 저런 거구나. 그냥 해보면서 알게 되는 거야. 그거 자체가 되게 용기가 됐고, 명확한 확신과 비전, 그림이 있어서 사람이 무언가를 도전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일단 도전은 하는 거고 거기에서 만들어지는 연대에 의해서 가게 되는 거구나. 우리가 지금 하는 것도 뭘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원래 불안한 거라고 하니 일단 가는 거고, 불안은 돈에서 나오는 거라고 하니 이거 말고 돈을 벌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에 있어서 그렇게까지 뭐 아우 나는 졌어 이렇게 생각할 필요 전혀 없구나. 상황에 맞게 파도를 타면서 그냥 원하는 거 그냥 해가면 되는 거겠지? 그래서 이 공간에 와서 기운을 받고 싶었지.
응원하겠습니다. 네. 노동절에 복 받으러 오십시오.
노동절 파티도 모두가 망한다고 할 때 아니야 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했던 그런 기운을 담아서 행사를 여신다고 하니까 가봐야겠다. 녹기 전에는 흘러가는 시간을 의미하기 바라는 마음으로 언제나 지금이 가장 맛있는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디저트 가게입니다. 간판 대신 멈추지 않는 시계와 하루하루 넘기는 형태의 달력 메뉴판이 걸려 있고요. 판매하는 아이스크림은 맛이 매일 바뀝니다. 심지어 아침과 저녁의 메뉴가 달라지기도 하죠. 내부 곳곳에는 시간을 주제로 한 이야기들과 흐르는 아이스크림 모형도 있습니다. 이곳의 사장님, 녹싸님은 아이스크림을 중심으로 재미난 일들을 기획하기도 합니다. 개교 기념일을 맞은 그 학교만의 맛으로 만들어주거나 보물찾기, 사생대회 등을 열죠. 녹기 전에가 뭐 하는 곳이냐는 물음에 녹싸는 무엇이든 할 수 있는 흐물흐물한 곳이에요. 아이스크림은 핑계죠. 라고 대답합니다. 사실 그는 카이스트를 졸업하고 대기업을 다니던 흔히 사회에서 말하던 수재였는데요. 그 자리를 박차고 나온 계기는 바로 시간과 죽음에 대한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죽을 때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 어떤 계획을 세워야 하는가 라는 그 고민에 녹싸님은 좋은 죽음은 즐거운 기억을 많이 가지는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고 한평생 질린 적이 없었던 아이스크림을 선택했습니다. 녹아 흘러내리며 시간을 알려주는 아이스크림은 삶과 미래, 죽음에 대해 많은 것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소재라고 생각하신 거죠. 그러나 그 일이 쉬웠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생전 처음 하는 아이스크림을 만들었어야 했고요. 그렇게 만든 아이스크림이 잘 팔리지 않아 매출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바닥나서 가게 안쪽에 숨어 지내셨던 적도 있었거든요. 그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 여러 책을 읽던 녹싸님은 결국 동력을 얻으려면 책이 아니라 내가 어떤 인간인지 먼저 들여다보고 현장 경험으로 체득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2022년 마포구 염리동으로 이사 후 일하는 태도, 접객의 의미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일할 동료를 구하며 예비 동료에게 해주고 싶은 말을 모아 쓴 접객 가이드라는 채용 공고가 입소문을 타며 좋은 기분이란 책으로 출간되었어요. 이 책을 읽으며 문득 궁금해지더라고요. 새로운 일을 도전하며 어려움에 처했을 때 불안하진 않았을까? 녹싸님은 어떻게 용기를 내고 이 일을 지속할 수 있었던 걸까?
요즘에 뭔가 용기를 잃은 분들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제가 그런 분들한테 자주 드리는 말씀인데 전 살면서 용기를 내본 적이 거의 없거든요. 전 용기를 어떻게 내는 건지 몰라요.
헉, 그래요?
왜냐하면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용기는 긍정적인 측면이 있기도 한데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용기의 부정적인 측면을 좀 간과하는 것 같아요.
네.
용기를 낸다라는 말 자체가 나 자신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하고 미래에 대해서 이해가 부족할 때 그 선명하지 않은 상황에서 에라이 모르겠다 하고 미래를 공매도 쳐놓는 게 용기가 아닐까.
네. 보자. <laughs>
여러 가지 펼쳐질 수 있는 미래 중에 하나를 앞당겨서 그냥 한번 생각해 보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 용기보다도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건 결국에는 자기 자신을 좀 이해해서 태도를 확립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태도를 확립하는 거.
예를 들면 가장 쉬운 예가 회사 퇴사할 때 얘기인데 퇴사하는 용기는 어디서 났어요?
네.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때 용기가 난 게 아니고 나는 이 회사에 어울리지 않다라는 확실한 태도가 있었거든요.
맞아.
그러면은 당연히 나오는 수순이 맞는 거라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 당연하게 가야 되는 길에 대한 정의가 내려가 있으니까 선택이 조금 더 쉬웠거든요.
네.
원래 다른 방향으로 하시다가 지금은 그게 맞나 하는 생각으로 트셨다고 했잖아요.
네.
지금 오히려 시장성이 없을까를 고민하시는 거잖아요. 남들은 잘 하고 계시니까.
지금은 시장성이 없는 쪽으로 그냥 온 거니까 저희가.
네.
네.
근데 이게 내가 가장 즐겨서 할 수 있는 영역이 맞으면 그거를 해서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는 주의예요, 저는.
저희가 꾸준히 좋아했던 거를 그냥 해보자라는 생각으로 틀었거든요.
네.
그걸 해가면서 생각지 못한 어려움들이 나오잖아요.
그쵸. 나오죠.
그때는 그럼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그건 사실은 정말 미묘하게 case by case인 것 같아요. 저는 버틴다라는 개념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버텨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면 놓는다가 맞다고 생각하는 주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도 이 일하면서 매번 느끼지만 뭔가 컨텐츠를 한다고 쳤을 때 그게 바로 반응이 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게 퇴적되고 누적된 다음에 이게 쌓여서 우리가 전체적인 그림 내에서 가지고 있는 태도가 보이니까 그거 전체를 보시게 된 분은 그거를 다른 데 얘기하지 않고는 못 배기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네.
내가 이런 친구들을 봤는데 이 친구들 되게 재밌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좀 더 잘 해석해서 자기와 비슷한 사람한테 그 이야기를 던져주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조금 흘러왔던 게 있는 것 같아서 뭔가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저희는 좀 누적의 힘을 좀 믿는 편이에요.
네. 누적의 힘을.
근데 그 누적의 힘이 요즘 이런 거 뭐 밤양갱 잘 되니까 밤양갱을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정말 매일같이 내가 고민했을 때 내 태도와 걸맞는 아웃풋을 냈다라는 전제가 있을 때는.
남한테 시선이나 트렌드의 시선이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나한테 시선이 계속 꽂혀서.
네네, 전 트렌드는 진짜 하나도 신경 안 써요. 트렌드는 너무 무서운, 정말 무서운 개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여러분.
점점 짧아져가지고 저 앞에도 탕후루 가게가 있었는데 없어졌거든요. 순식간이에요. 반딧불이 쫓아다니고 이렇게 불빛 따라서 이렇게 데일 필요 없이 자기만의 빛을 발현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그럼 그 태도에 대한 거는 스스로 많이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네. 엄청 질문하죠. 엄청 질문하고 엄청 책 읽고 엄청 산책하고 엄청 목욕하고 그래서 혼자 보내는 시간을 많이 거치죠.
태도는 어떻게 보면 내가 좋아하는 분야가 아니고 삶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한 생각인 거죠.
네, 어떻게 살 것인가요? 그게 거의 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Till I never come down.
네, 감사합니다.
My head in my hands now.
우리가 이전에 조금 데이트 코스나 여행이나 핫플 돌아다니면서 좋은 정보를 주고 이것도 재밌지만 내가 계속해서 해보고 싶은 건 아닌 것 같다, 이런 결론에 잘 되고 있었고 더 잘 될 수 있는 그거를 내려놓고 우리가 진짜 하고 싶었던 게 뭘까, 이런 질문에서 다시 시작을 한 거잖아. 근데 이대로 계속해도 되나, 조회수는 바닥을 치고 우리 영상은 무슨 키워드에 들어가는지도 모르겠고 어떤 카테고리인지도 모르겠고 어디로 향해 가는 거지, 이거 해도 되나? 막 이런 고민을 했었는데 이 공간들 돌아다니면서 알 것 같아. 우리가 해가야 되는 질문은 그래서 우리는 어떤 태도로 삶을 살 것인가이고, Life shot을 찍는 이유는 우리와 같은 삶의 기로나 고민에 선 사람들이 우리와 같은 여정을 보면서 용기도 얻고 위로도 얻고 함께 삶을 살아가는 태도를 잘 구축하길 바라는 마음에서 우린 이 과정을 남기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는 라이프 스타일을 얘기하고 싶은 사람들이다. 근데 그 라이프 스타일은 단순히 스타일을 말하는 게 아니고 삶에서 우러나오는 태도를 얘기하고 싶은 거고, 그런 태도를 잘 쌓아나가고 싶은 게 우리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되게 유쾌하게 나눌 수 있게 풀어냈던 공간들이 난 이번에 왔던 공간이라 생각을 하거든. 문화를 가지고 오던지 아니면 그거 가지고 뭔가 공간을 열던지 아이템을 가지고 자신의 철학을 녹여서 공유를 하던지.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구축해갔던 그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살고 싶은지 끊임없이 스스로 질문하며 쌓아온 시간들을 통해 단단한 삶의 태도가 만들어져 있었죠. 도전을 앞두고 어떻게 용기를 내야 하냐는 질문은 사실 답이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똑같이 불안해했거든요.
모두가 잠든 밤 또 나의 아내는 글을 씁니다. 매일 밤 눈물 콧물 흘리며 자신을 미워하지 않으려 그럼에도 믿고 또 믿고 믿어보려 글을 씁니다.
브랜드 하나 구축하는 과정 보여준다. 어떻게 될지, 실패담이 될지. 근데 정말 잘 되고 싶다.
그래서 매출도 점점 떨어지더라고요. 가게 안쪽에 한 한 평 정도 되는 그 화장실이 있었어요. 원래는 창고로 썼거든요. 제가 거기 들어가지고 숨어 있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지나가는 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용기가 아니라 태도의 답이 있었습니다. 내가 하는 일에 확신이 없어서 나섰던 오늘의 여정은 나의 삶과 일에 어떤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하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되돌아왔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영상이 어떠셨나요? 댓글로 함께 생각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의 여정이 같은 고민을 품은 친구들의 마음에 가닿길 바라며 코너 속의 코너 라이프 핫이었습니다. 안녕!
Back again, till I never come down. My head in my hands now.